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의 통기타 강사 이배종입니다. 자, 음, 오늘은 아, 사분의 삼 박자 완전 정복 이런 주제로 이제 선생님들께 좀 그 안내를 드리려 합니다. 사분의 삼 박자 곡 중에는 어, 저희들이 익히 알고 있는 뭐 과수원길, 그리고 뭐 모닥불 이런 노래들, 등대지기 이런 노래들이 있죠. 그런데 곡을 조금 다양하게 해서 연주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말씀드리는 영상만 열심히 그 연습을 하시면 사분의 삼 박자는 거의 완전 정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먼저 어, G 코드로 가장 기본적인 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궁, 자, 짝, 궁, 자, 짝, 궁, 자, 짝, 궁, 자, 짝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궁 할 때 베이스 부분을 터치해 주시는 겁니다. 궁, 짝, 짝, 궁, 짝, 짝. 네. 그리고 이제 베이스 부분에 액센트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요것을 이제 두 번째 주법으로 한다라고 하면 어, 다운스트로크로 어, 팔분음표로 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친 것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거는 이제 사분음표로 치는 건데요. 이 사분음표를 둘로 나누면 팔분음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아, 요걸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동구밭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네, 이런 식으로요. 쿵, 짝, 짝. 이 연습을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물론 이거부터 연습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충분히 연습이 되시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런 식으로 팔 분음표로 치면 되겠죠. 자, 이제 세 번째 패턴은 어, downstroke만, downstroke만 하는 게 아니라 down upstroke를 같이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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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논에서 울고. 네, 이런 식으로요. 물론 액센트는 제일 첫 박에 들어갑니다. 따다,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네 번째 패턴은 이게 있겠죠. 쿵, 짜자자자, 쿵, 짜자자자, 쿵, 짜자자자, 쿵, 짜자자자. 사분음표와 팔분음표를 섞어서 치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 쿵 하는 건 사분음표로 치고요. 그 다음에 짜자자자, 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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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논에서 울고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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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숲에서 울제. 네, 대략 사분의 삼 박자는 요 정도 스트로크로 하시면 음, 뭐, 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스트로크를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손이 움직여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어, 우선은 처음에는 쿵 짝짝으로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쿵 짜자 자자, 네, 이렇게 네 번째 패턴 했던 거 쿵 짜자 자자 이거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짜자 자자 자자 이렇게 해보시고 짜자 자자 자자. 네, 노래를 하시면서 이제 주법을 다양하게 변화를 시켜가면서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어, 재미도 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더 다양한 주법이 손에 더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제 아르페지오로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아르페지오는, 어, 근음과 쿵 부분에서는 육 번 줄 근음을 튕겨주시고요. 쿵, 짝짝에서는 일, 이, 삼 번 줄을 동시에 튕겨, 튕겨드리는 겁니다. 쿵, 쿵, 짝, 짝. 네. 어, 삼 번 줄은 검지, 이 번 줄은 중지, 그리고 일 번 줄은 약지가 되겠죠. 쿵, 짝, 짝, 쿵, 짝, 짝, 뜬북, 뜬북, 뜬북새 논에서 울고. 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의 아르페지오는 어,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요런 식으로 치는 겁니다. 네, 어, 삼 번 줄은 검지, 그리고 이 번 줄은 중지, 일 번 줄은 약지, 이렇게 해가지고요. 손가락을 너무 띄우지 마시고 줄에다가 최대한 가깝게 붙이세요. 붙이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항상 입이랑 손가락이 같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이렇게 해야지, 음, 손가락이 말을 더 잘 들어요. 어, 뇌에서 오는 신호를 입과 손이 동시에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 꼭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입과 손을 동시에 해야 된다. 이제 충분히 익숙해지시면 그때는 이제 입을 안 하셔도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세 가지, 세 번째는요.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일, 이. 마찬가지로 손가락은, 어, 삼 번 줄은 검지, 이 번 줄은 중지, 일 번 줄은 약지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입으로 소리내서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일, 이, 육, 삼, 이, 삼. 뻐국 뻐국 뻐국새 숲에서 울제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네. 아, 오빠 생각이란 노래를 제가 이제 살짝 해봤습니다. 아, 육, 삼, 이, 일, 이, 삼하고 육, 삼, 이, 삼, 일, 이 이렇게 어, 두 가지 유형의 아르페지오로 제가 연주를 해봤거든요. 오빠 생각이란 노래에 들어가는 코드는 G하고 C, D. 어, 아주 익숙한 코드시죠? 저희가 이거를 연습 많이 했으니까요. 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굳이 악보가 없다고 해서 이 노래를 연주 못한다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노래를 아실 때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G, C, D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시작하는 키가 G키니까 G를 딱 잡고 불러보시는 거예요. 뜸북 뜸북. 그 다음 D를 잡아보세요. 아, D가 소리가 안 맞는구나. 아, C가 맞네. 뜸북새. 이렇게 하시면서 연습하시다 보면 악보가 없어도 어느새 코드가 우리 선생님들 머릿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한층 더 재미있는 어, 기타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사분의 삼 박자 완전 정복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정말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 우리 선생님들 거로 만드신다 그러면 사분의 삼 박자 노래는 어, 그냥 자연스럽게 소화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다음에 강의실에서 배웠을 때 함께 이제 사분의 삼 박자 노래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같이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팝송을 한 곡 어, 선정을 해서 어떻게 연주하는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